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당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의 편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당신은 시간을 뚫고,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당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 하나님 우리와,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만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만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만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오늘 전도사님들 또 간사님들 정말 수고 많으셨는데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집회하고 또 말씀을 예전처럼 나눌 수는 없지만 이렇게 조용한 모닥불 속에서 함께 잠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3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아멘. 이 말씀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을 처음 만나는 극적인 순간입니다. 말씀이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칠 때. 그러니까 지금 모세의 상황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예전에 자신의 동포를, 자신의 한 혈육인 민족 중에 한 사람을 자신이 욱하는 감정 때문에 보호하려다가 다른 사람을 죽이게 되면서 도피 생활을 하거든요. 근데 도피 생활을 하고 또 장인어른의 집에서 처가살이를 하고 하면서 참 어려운 시간, 또 이집트 왕자에서 무명의 목동으로의 좀 어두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입니다. 근데 그때 어느 날 양떼를 치는데 그날따라 광야 서쪽으로 이 양떼를 인도해 갔어요. 이렇게 동서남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여기서 서쪽이라고 할 때는 그 진영에서 멀리, 더 멀리. 그러니까 자기 집보다 장막보다 더 멀리 간 거예요. 저는 그 이유가 있었다고 봅니다. 우리도 이렇게 일상 살다 보면 좀, 일상에서 한 발 물러나고 싶을 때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열심히 사역하고 또 학생들 만나고 또 교회를 섬기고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참 행복하게 하지만 어느 때는 몸과 마음이 좀 지칠 때가 있거든요. 그때는 한 발 물러서고 싶어요. 모세가 딱 그럴 때입니다. 서쪽으로 계속 멀리 멀리 가는 거예요. 그런데 멀리 멀리 갔는데 그곳이 어느 곳이었냐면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 그러니까 모세는 일상을 피해서 더 멀리 구석으로 도망갔어요. 사람들이 없는 곳으로, 또 나 혼자 있을 만한 곳으로, 더 외로운 곳으로 더 멀리 이렇게 도망갔는데 결국 그 멀리 멀리 간 곳이 하나님의 산 호렙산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도망갔는데 그 도망간 곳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곳이었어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도 살다 보면 좀 도망가고 싶을 때 있거든요. 저희 주제가 NEWDAYS On The Block인데 정말 그냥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이 아니라 골목, 또 때로는 정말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깊은 곳에 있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그럴 때 있을 거예요. 선생님들도 그렇고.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주시는 메시지는 우리가 가는 그곳이 때로는 도망가는 그곳이라도 하나님께는 더 가까이 가는 자리일 수 있다. 하나님 입장에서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오는 자리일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일상이 어려워서 도망가고 싶을 때 실망하지 말고 오히려 아, 내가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기회구나. 하나님이 나를 더 가까이 이끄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의 일상을 살아간다면 어려운 시간이 오히려 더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 도망치고 싶은 시간과 더 도망가는 그곳이 더 하나님을 가까이에서 예배하는 시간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라도 그곳에 하나님이 가까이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여러분의 어려움들을 헤쳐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코로나19의 여러 어려운 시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힘들고 어렵겠지만 이 시간들을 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 또 주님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을 더 가까이 끌어들이는, 더 가까이 주님께서 품으시는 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잘 선용해서 이 시간을 통해 더 성장하고 성숙하고 또 믿음도 더 굳건하게 다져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두운 밤과 같은 시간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에, 또 우리가 도망치고 싶어서 일상의 구석으로 향할 때에 오히려 그곳에서 우리를 기다리시고 또 그곳에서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를 위로하기 원하시는, 우리가 하나님을 발견하고 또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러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이렇게 수련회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각자 있는 곳은 다르지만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을 더 찾고 또 하나님과 교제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더 확장해 나아가는 NEWDAYS 모든 친구들과 선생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끝까지 붙드시고 지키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